봄이 도착했습니다. 꽃이 따고 싶은데 따지 못하니 만지작 만지작. 코로나로 놀이터 한번 못 가고 장 보고 오는 길에 공원에 들러 싱싱카 한 바퀴 탔어요. 이렇게 꽃놀이 꽃바람. 올해도 일단 화이팅! 안녕하세요. 밥 먹을래? 빵 먹을래? 물어보면 언제나 늘 밥 먹고 빵 먹을 거라고. 밥만 밥으로 치는 애. 떡, 빵 이런 거는 어쨌든 간식이네. <laughs> 오늘은 샌드위치를 만들어요. 학교에서 돌아오면 샤샤샥! 라콩비에트 에르메스 버터라는데 왜 저는 별로인 건지. 계란은 꼭 에그 슬라이서 사용하세요. 방울토마토 넣고 샌드위치 만드니까 완전 봄봄 느낌이에요. 소풍 가고 싶다. 그쵸? 샌드위치 한쪽 면에는 딸기잼 발라줬어요. 잼은 뭐니뭐니 해도 딸기죠. 케찹, 마요네즈랑도 잘 어울려요. 엄마 아빠는 fresh하게 크로와상 샌드위치로. 크로와상은 진짜 뭘 해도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로메인 lettuce, 토마토, 계란, 버터 이렇게 간단하게만 싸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남은 재료로 에그버거 예뻐서 해봤는데 먹기엔 별로였어요. 오늘은 영상 시작하면서 꽃향기 그리고 고소한 깨 볶는 냄새 나가요. 깨는 여러 번 헹궈 조리질 해줍니다.
그리고 중불에 달달 볶아줘요. 30분 정도는 볶아야 해요. 타닥타닥 소리가 나면서 고소한 냄새가 나면 완성이에요. 매일매일 신랑 도시락 싸고 있어요. 오늘은 어떤 반찬을 담아줄까 고민하며 말이죠. 코로나가 일상의 많은 것을 바꾸고 있어요. 오늘은 무말랭이 너다. 아작아작 오독오독. 무말랭이는 찬물에 불려서 물기를 꼭 짜줍니다. 맛있게 양념해서 조물조물 무쳐줘요. 아작아작한 맛에 채롱이도 아주 잘 먹고 있어요. 금딸기철이 끝나고 이제 저도 딸기 실컷 먹고 있어요. 생딸기 으깨서 스팀밀크 넣어 마시면 여기가 바로 홈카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